네?
나왔으면은 음. 거기에 맞는 급들이 사실 <laughs> 몇 명 없어요. 사실 뭐 대통령 정도 돼야 되는데 서울시장에 버금가는 대통령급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아, 대통령급이요?
네.
오,
아, 대통령급이요?
네.
오.
대통령.
이거 가능합니까? 박근혜 대통령도 어떻게 섭외가 가능한가요?
아니 뭐 말씀은 내가 드리지.
어, 예, 예.
그럼 과연 이 대 보스가 누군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대통령이에요. 나와주세요.
예.
대통령. 대통령.
대통령님! 어디 계세요?
아.
친구들 안녕. <laughs>
뽀로로다!
어, 대통령 맞네요. 뽀로로.
안녕하세요.
그래.
안녕.
예.
을 모여라.
얘가 애들의 대통령 아니에요.
아이들의 대통령, 영유아의 대통령.
예?
그러니까.
아, 맞죠, 대통령 맞아.
그러니까 애들은 저기 뭐 박근혜 대통령 몰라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. 우리가 같이 있는 거야 오늘 하루 종일?
그럼요, 구라 아저씨.
아, 그 근데 얘를 모시고 뭐래?
할 수 있는 게 없는데.
어.
아니, 물론 얘가 뽀통령이긴 하지만.
그래, 우리들한테 대통령이 아니지. 나는 사실 너 나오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
에? 그럴 수가.
우리 동이도 널 안 봐.
그리고 저도 뽀통령이 인기가 많다고 하지만 저 디즈니 그 미키마우스를 좋아하지 뽀통령 별로 안.
요즘 그리고 대세는 라바야.
아, 라바.
아, 맞다, 맞다.
라바야.
라바 저한테
라바 요즘 뜨고 있어.
그럼.
밀리거든요, 포콘이요.
라바는 성인용 애니메이션이거든.
예, 그 다음에 그 뭐죠, 형?
어.
그 라바하고, 그 다음에 저 몽키, 몽키.
뭐? 어.
그 코코몽, 코코몽, 코코몽 대세야, 코코몽.
그래. 아, 코코몽, 코코몽. 코코몽이 대세야.
언제적 뽀통령이야, 왜 이래?
그럼. 야, 너 이제, 그리고 얘는 안경 벗으면 아무도 못 알아봐.
이렇게 되는 순간 무릎팍처럼 된다니까요.
어. 그래.
아, 진짜 왜 그래요?
언제적 무릎팍처럼 된다니까요.
그래.
진짜 왜 그래요?
언제적, 언제적,
그래.
아, 진짜.
언제적 뽀통령이야.
야, 너 그리고 애들의 대통령 이게 뭐야, 손이.
그래. 너 자꾸 나 때리면 나 또 보스로 변신한다.
그러니까.
아,
어?
아, 큰일 나래네.
또 뭐.
아니, 이게 뭐야, 자연스럽게.
이, 이, 죄송합니다.
JTBC.